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오늘 할 내용은 지메의 경매 칼럼에 있는 이게 바로 발송송달이다 라는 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가 진행이 되면 서류들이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발송도 하고 수신도 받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때 음, 법원에서 들어가는 서류를 문건 처리 내역이라고 하고요. 법원에서 나가는 서류를 송달 내역이라고 합니다. 이런 서류 흐름들을 보면 경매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어떤 식의 절차가 진행이 되는지 좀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어, 이걸 일단은 제가 하나 예제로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 물건은 현재 진행 중인 물건이긴 한데 어, 지금 설명한 것과 별 상관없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하나 어, 고른 겁니다. 자, 이 지금 법원 경매 정보, 즉 대법원 경매 사이트에 나와 있는 어, 매각 물건, 어, 예, 아니, 경매 물건에 관련된 내용인데, 보시다시피 문건 송달 내역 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렇게 문건 송달 내역. 여기 보시면 문건 처리 내역과 송달 내역이 있는 거죠. 이게 두 개로 나와 있습니다. 총 다 봐보시면 두 개입니다. 예, 밑에까지 전부 다 봐보면요. 그래서 문건 처리 내역이라는 거는 법원에서 받는 것을 얘기합니다. 어떤 어떤 서류들이 법원에 들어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때 음, 뭐 어떤 서류를 받아줬다, 안 받아줬다 이 뜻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 들어오기만 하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뭐 등기필증, 감정평가서, 현황조사서, 뭐 배당요구 신청서, 채권계산서, 교부청구서 등등 들어오기만 하면 여기에 접수일 날짜와 어떤 어떤 내용들이 들어왔다라는 내용들을 표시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면 되는 겁니다. 아, 법원에 이런 이런 서류가 접수가 됐구나. 아, 배당요구 신청서가 이때 접수, 이때 접수가 됐었구나. 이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은 송달 내역인데요. 송달 내역은 법원에서 나가는 서류를 얘기합니다. 어, 법원에서 나가는 서류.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개시결정 정보 발송, 뭐 최고소 발송, 임차인 통지서 발송, 매각 결정기일 통지서 발송, 뭐 이런 것들을 발송을 전부 다 하는 거죠. 이때 송달 결과에 관련된 내용들인데요. 어, 예를 들어 뭐 사월 십칠일 날 개시결정 결정문을 발송했더니 사월 십구일 날 도달했다. 이틀이 걸려서 도달했죠. 예, 도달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 사월 십칠일 날 똑같이 발송을 했는데 사월 이십일 날 하루 더 늦게 받았네요. 여기는 어, 채무자금 소유자가 이런 식의 도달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 이렇게 송달 간주 처리가 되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어, 송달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물건들이 있거든요. 굳이 서류가 나가지 않아도 되는데, 근데 절차상에 확인을 해야 되므로 어, 송달 간주, 아, 이거는 송달 한 걸로 본다 라는 걸로 어, 특별히 큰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송달 간주 처리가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뭐 임차인 통지서 발송, 날짜가 다 도달한 날짜가 다 다르네요. 어, 오월 이일 날 발송했는데 오월 구일 날 도달, 오월 구일 도달, 이런 식으로요. 보통 이렇게 되는 게 일반적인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바로 발송송달인데요. 어, 좀 차이, 법원마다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음, 이건 이제 서류들 중에 굉장히 이제 중요한 서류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서류들은 굉장히 중요하죠. 개시결정 정본. 여기는 이 물건이 경매로 넘어갔던 걸 반드시 알려야 됩니다. 반드시 소유자 또는 채권자에게는, 어, 현재 경매를 넘긴 채권자에게는 반드시 도달 여부를 알려야 되고, 그리고 임차인, 임차인에게도 반드시 도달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임차인이 권리신고를 해야 되는데 권리신고를 못하는 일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어, 권리신고를 뭐 서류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갑자기 경매로 넘어가서 나가야 된다고 그러면 좀 문제가 어, 황당할 수밖에 없으니까 반드시 도달해야 되는 서류는 이렇게 꼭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만약에 받지 못한다, 폐문부지나 받지 못하면 뭐 일, 이렇게 일반 송달로 해서 안 되면 특별 송달, 특별 송달도 안 되면 뭐 야간 송달이고 뭐 주말 송달이고 저거 다 해서 그것도 되지 않는다면 마지막에는 공시송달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런 것도 여기 날짜를 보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오월 이일 날 발송했는데 이 도달한 날짜가 뭐 예를 들어 십오 일 지나서 도착을 한 걸로 보인다. 그럼 이건 공시송달을 뜻하게 하는 거죠. 음, 이 날짜를 보면 이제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가 여기에 이제 제가 예제로 또 가지고 나온 게, 음, 발송송달입니다. 발송송달. 여기 보시면 먼저 제가 이 글을 작성했던 날짜가 삼월 십오일이거든요. 삼월 십오일, 이천십팔 년 삼월 십오일 날 글 작성했었는데 삼월 십오일 날 글 작성할 당시에, 어, 제가 문건 송달 내역을 봐봤더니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삼월 십오일 날 두 개의 서류를 발송했는데 삼월 십육일 도달로 바로 기입이 돼 있던 거죠. 이 글을 쓴, 이 글을 쓰고 있는 날짜가 삼월 십오일인데 삼월 십육일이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도달이라고 기록이 돼 있는 거죠. 이게 원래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내일 도달할 서류를 지금 벌써 도달했다고 표시를 하는 거. 바로 이것보다 발송송달이라고 합니다. 발송송달. 즉 발송을 했는데 상대방이 받든 안 받든 중요하지 않은 거죠. 어, 일단 그냥, 어, 도달한, 도달한 걸로 치는 경우인데 법원마다 발송송달이라고 표시를 해주는 곳도 있어요. 제가 좀 다시 좀 찾아봤는데 어느, 어느 물건인지 모르, 안 써놨더라고요. 어쨌든 법원마다 여기에 발송송달이라고 써주는 곳이 있는데 써주지 않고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날짜 다음을 다음 날에 도달이라고 그냥 발송송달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법원도 있습니다. 법원마다 차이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송달 내역을 보면 참 많은 내용들이 나옵니다. 어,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발송 송달이 되고 송달이 되지 않는다면, 어, 예를 들어 뭐 폐문 문제가 되면 재송달을 했고, 그것도 안 되면 특별송달을 했고, 그것도 안 되면 공시송달까지 했다. 아, 이 물건은 공시송달까지 했던 물건이구나. 이런 내용들을 좀 알아야 되는 거죠. 음. 저도 지금 그 현재 지금 경매 그 낙찰을 받고 현재 명도 진행 중인 물건이 하나 있는데, 그 물건도 공시송달을 거쳤던 거더라고요. 전 소유자에게는. 어, 그래서 소유자가 이 물건이 경매로 넘어간지 과연 알고 있을까요? 없을까요? 공시송달까지 갔다는 거는 서류를 받지 못한 상태라는 얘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뭐, 그 많은 우편물이 왔기 때문에 뭐 모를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공송, 소유자가 원하지 않아도 공시송달까지 거치게 되면 경매가 계속 진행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송달 내역, 어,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죠. 이렇게 문건 처리 내역 또는 송달 내역, 이런 것도 글씨를 한 번씩 읽어보면서 아, 날짜 앞에 뒤에 한번 앞뒤를 살펴보면 아, 이런 식으로 경매가 진행이 되고, 또는 어, 이런 이런 서류가 중요하고 어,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음, 한번 한 번씩 봐보세요. 그냥 뭐 솔직히 말해서 뭐 네이버에서 음, 뭐, 뭐 이제 제가 밑에, 밑에 써놨는데요. 네이버 뉴스 같은 거 그만 보고, 어, 직장인들 회사에서 어, 아홉 시간 있다면 아홉 시간 전부 다 풀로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 잠깐 잠깐 중간에 쉴 때 대부분 뉴스 같은 거 많이 보시잖아요. 뉴스 같은 거 보지 마시고 이런 거 한 번씩 살펴보세요. 아, 이게 이런 거구나. 경매물건 하나씩 볼 때마다 이런 송달 내역들을 한 번씩 살펴보면 이렇게 진행되는 것도 한 번씩 내용들을 좀 알게 되고, 이런 것들이 좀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라는 것도 많이 좀 알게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은 이 글을 어, 오늘 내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